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동호입니다. 아, 오늘도 우리 날개새 찾아 나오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아, 오늘은 유월 삼십일입니다. 아, 목요일 날개새 하는데 벌써 어, 이십이 년 절반이 이렇게 다 지났네요. 아, 이 절반 동안을 그래도 우리 날마다 기막힌 새벽 하면서 말씀을 생각하고 은혜 받으면서 온 것이 얼마나 자랑스럽고 감사한지 에, 말로 못하겠습니다. 어, 우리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무엘상 삼 장, 팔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입니다. 사무엘이 늙음에 그의 아들들을 이스라엘 사사로 삼으니 장자의 이름은 요엘이요 차자의 이름은 아비야라. 그들이 브엘세바에서 사사가 되니라. 그의 아들들이 자기 아버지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고 이익을 따라 뇌물을 받고 판결을 굽게 하니라. 아멘. 어, 제 삶에 굉장히 중요한 영향을 끼친 아주 좋은 책들이 몇 권 있습니다. 이제 그 중에 하나가 공자 논어입니다. 아주 좋은 책이지 않습니까? 참 귀한 말들이 많이 있는데, 어, 제가 참 크게 영향을 받은, 어, 글귀가 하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설교 중에 참 마-, 설교 중에 참 많이 인용하는, 어, 구절인데요. 군자 유어의, 소인 유어이. 그 뜻은 군자는 무엇을 생각할 때 그것이 의로운 일인가 불의한 일인가를 따라서 생각한다는 것이에요. 다시 말하면 의로운 일이면 손해가 나도 하고 불의한 일이면 이익이 돼도 하지 않지요. 왜냐하면 그는 이익을 따라 생각하는 사람이 아니라 의를 따라 생각하고 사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아, 공자는 그런 사람을 군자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에 반하여 소인은 무엇을 생각하고 결정할 때 그 판단 기준이 이익입니다. 이익인가 손해인가를 생각합니다. 아무리 옳은 일이라도 손해가 나면 안 합니다. 의가 밥 먹여주냐? 아무리 불의한 일이라도 이익이 되면 합니다. 왜? 그의 삶의 주된 관심은 이익이기 때문입니다. 네, 이렇게 보면 우리는 대개 소인의 경향을 가지고 살아가요. 사람들이 대개. 왜냐하면 그게 선악과 따먹은 원죄 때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어, 원죄의 뿌린, 죄의 뿌리는 욕심이거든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이익을 탐하고, 그러다 보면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하는 그런 패턴을, 어, 쫓게 되지요. 오늘 사무엘의 두 아들은 사사였는데요. 어, 사사는 재판관이거든요. 백성들을 재판할 때 이익을 따라 뇌물을 받고 재판을 굽게 하니라. 전형적인 소인배죠. 전형적인 소인배죠. 자기의 그 작은 이익을 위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을 억울하게 합니까? 사회 정의를 무너뜨립니까? 그것 때문에 뭐 다른 사람들이 받는 손해가 얼마나 큽니까?
여러분, 이런 사람들을 하나님이 칭찬하시고 축복하실 리가 없죠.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삶을 사는데 이익을 따라 뇌물을 받고 판결을 굽게 하니라. 여러분, 그것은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하나님이 가장 미워하시는 삶을 사는 전형입니다. 우리 마태복음 육 장에 우리가 참 귀히 여기는 말씀이 있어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 염려하지 말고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여 주시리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 염려하는 일은 다 나쁜 일인가요? 그거는 생각하면 안 되는가요? 그렇지 않죠. 그렇지 않죠. 이익을 따라 사는 일은 다 악한 일인가요? 그것도 사실은 아닙니다. 여러분, 장사하는 사람들은 이익을 취하는 게 정당한 것이잖아요. 여러분, 성경이 얘기하는 것은 이익을 따라 사는 일이 악하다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내 삶의 제일 먼저 순서가 되면 그 나쁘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순서를 얘기하는 것이지 여러분, 이익을 쫓아 사는 일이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면 이익도 따라온다. 그런데 이익이 앞서면, 욕심을 부리고 살면 의는 무너지니까 이것도 잃고 이것도 잃는다. 이게 저는 성경의 가르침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제 중국의 또 대학이라는 책도 있잖아요. 또 참 좋은 글이 많이 있는데 제가 대학에서 참 좋은 글을 읽었어요. 만물에는 근본적인 것과 지엽적인 것이 있나니 곧 먼저 할 것과 나중 할 것이라. 사람이 먼저 할 것과 나중 할 것을 바로 알면 도에 가까우니라. 아, 참, 그 글들이 참 깊어요. 근본적인 것이 있고 지엽적이 있다는 것이에요. 지엽은 다 잘못된 게 아니에요. 그런데 지엽은 나중에 하는 일이고 근본은 먼저 할 일이라는 것이에요. 사람이 먼저 할 일을 먼저 할 줄 알고 나중 할 것을 나중 할 줄 알면 도에 가깝다. 여러분, 이 말씀이 마태복음 육 장하고 맥이 같지 않아요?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여 주시리라. 우리나라 말이 참 철학적이고 뜻이 깊어요. 우리나라 말로 근본을 우리는 으뜸이라고 얘기해요. 그렇죠? 근본적이다 하게 으뜸. 또 지엽적인 것을, 지엽이란 말은 두 가지 뜻이 있는데요. 말이 있는데 하나는 버금, 버금이라는 말을 쓰지만 또 하나의 말은 딸림이라는 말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것도 참 성경적이에요. 근본적인 일을 으뜸 먼저 하면 지엽적인 일은 딸림 따라온다는 것이에요.
그런데 욕심이 앞장을 서면 여러분 의는 욕심을 따를 수가 없어요. 소인배가 되면 여러분 의가 무너지는 거거든요. 그러면 의가 무너지면 의의 뒤를 따라와야 할 이익도 함께 무너져요. 그러니까 순서를 바로 지키면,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지키면 의도 얻고 이익도 얻어요. 그런데 이익이 앞서게 되면 이익도 잃고 의도 잃어요. 근데 이게 하나님의 가르치심인데 우리는, 우리는 언제나 이익을 따라 뇌물을 받고 재판을 굽게 하는 어리석은 삶의 유혹에 빠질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우리도 다 돈을 좋아하잖아요. 이익을 좋아하는데 여러분, 이익과 욕심이 우리의 삶을 이끌고 있는가? 아니면 하나님의 나라와 의가 우리를 이끌고 있는가? 공자가 얘기하는 것처럼 어떤 일을 할 때마다 이게 하나님의 뜻인가? 우리는 이게 하나님의 뜻인가 아닌가? 억만금이 생겨도 하나님의 뜻과 식이 아니면 아니요 할 수 있는 사람. 여러분, 아무리 어, 어, 나한테 의로 유익이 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이 아니면 아니라 하고, 여러분 그게 하나님의 뜻이라고 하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이라고 하면 아무리 내가 손해를 보고 억울하고 힘든 일이라고 해도 순종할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것이 여러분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 몰라요. 오늘 우리 성경을 읽으면서 사무엘의 두 아들을 그냥 비판하기는 쉬워요. 어떻게 사무엘의 아들이 그럴 수가 있냐? 사사라는 사람들이 그러면 되냐? 비판하기는 쉽지만 아니요, 여러분, 그 사무엘의 두 아들과 같은 심성이 우리에게 있단 말이에요. 그게 이렇게 쉬운 일이 아니란 말이에요. 어, 손해가 나도 하나님의 뜻이면 하고, 이익이 돼도 하나님의 뜻이 아니면 하지 않고, 나를 이끄는 것은 이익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야, 진리야, 하나님의 나라야, 하나님의 말씀이야, 이룰 수 있는 믿음의 용기가 우리에게 있는가? 이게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 모릅니다. 하나님으로 주를 삼고 으뜸으로 삼고, 그게 이제 다윗의 고백에 얘기하면 여호와로 나의 목자를 삼는 것이에요. 그런 신앙생활을 하면은 얼마나 많은 축복이 따르는지 몰라요. 하나님으로 으뜸을 삼으면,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면, 다시 말하면 하나님으로 나의 하나님을 삼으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크게 축복하여 주셔요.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하나님으로 으뜸을 삼으면은요, 하나님으로 주인을 삼으면 하나님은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셔요. 그리고 자녀의 권세를 주신대요. 여러분, 자녀의 권세라는 말이 참 뜻이 깊어요. 자녀의 권세가 뭘까요? 자녀의 권세는 아버지께 내 거 되는 것이에요. 아버지께 내 거 되는 것이에요.
제 큰아들이 이제 그 포항에 있는 한동대학을 가지 않았습니까? 큰아이가 집에서 너무 멀리 떨어져 있어서 갑자기 돈 떨어지면 고생할까봐 제가 크레딧 카드를 만들어줬어요. 일 학년 아이한테. 우리 아내가 조금 걱정하더라고요. 너무 빠르지 않나. 아, 아직 어린 아이인데 크레딧 카드를 주면 잘못되지 않을까. 아내가 한 일 년 정도를 늘 체크하더라고요. 근데 어느 날 제 아내가 저한테 이렇게 얘기했어요. 어, 우리 그 큰아이가 철이 들었어요. 왜요? 그랬더니 어, 카드를 함부로 쓰지 않네요. 꼭 쓸 때만 쓰고 관리를 참 잘하네요. 애가 벌써 철이 들었어요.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철이 들었어요 라고 하니까 자식에 대한 믿음이 생긴 거예요. 그 다음에는 체크할 필요가 없죠. 꼭 필요한데 썼겠지 하는 믿음이 되니까 아이가 카드를 주고 쓰는 일이 얼마나 기쁜지 몰라요. 여러분, 자기 돈이 내 돈인 줄 모르나 내 돈은 지 돈이잖아요. 내가 쓰는 것보다 내 아들이 쓰는 게 더 좋거든요. 그런데도 부모들이 카드를 그마구자가 하는 일은 돈을 잘못 쓰고 철이 들지 않아서 믿음이 생기지 않으면 카드를 맡길 수 없지만, 여러분, 아이가 신앙에 반듯하고 삶의 철학에 반듯해서 신뢰하게 되면 좋은 관계가 맺어지면 카드를 줘도 다 되잖아요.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는 신앙 고백을 했어요. 이게 lordship이죠. 하나님의 주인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똑같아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내가 천국의 열쇠를 네게 주겠다 그랬잖아요. 내가 열면 하늘에서 열릴 거야. 내가 잠그면 하늘에서 닫힐 거야. 천국의 열쇠, 이게 자녀의 권세잖아요. 이게 자녀의 권세잖아요. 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해서 하나님 앞에 어, 너 참 믿음이 있구나. 내 믿음이 크구나. 너 참 철들었구나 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신뢰하시면 하나님 우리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을 맡기실 거예요. 내게 어딨냐? 다 내 거지. 넌 크레딧 카드 맡겨도 내가 걱정할 것 없어. 천국의 열쇠를 줘도 너는 걱정할 거 없어. 그것 때문에 타락하지 않을 거야. 잘못되지 않을 거야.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하고 살면 이 모든 것이 더하여지시는 것이죠. 그게 여러분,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여 주시리라 하는 말씀의 참뜻인 줄을 믿습니다. 그런데 사무엘의 두 아들처럼 욕심에 눈이 멀어서 이익에 눈이 어두워서 뇌물을 받고 판결을 굽게 하고 하나님의 뜻과 식을 저버리고 살아가면 하나님도 잃고 세상도 잃고 자기도 잃고 그러는 폐가 망신하는 삶을 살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우리 날개새 가족 여러분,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따라 사는 사람 되기를 바랍니다. 혹시 손해가 나는 한이 있어도 하나님의 뜻이면 순종하고 많은 이익이 주어진다고 천하만국의 영광을 내게 주리라 라고 사탄이 거짓말로 유혹해도 하나님의 뜻이 아니면 거들떠보지도 않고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예수님처럼 그러고 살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천국의 열쇠를 얻고 이 땅의 모든 권세도 다 받아 누리는 복된 삶을 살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날개새 가족 여러분, 믿음의 군자가 되세요. 이익인가 손해인가를 따지기 전에 하나님의 뜻인가 아닌가를 따라 사는 사람 되세요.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사람이 되세요. 그러면 하나님의 나라도 얻고 무엇을 먹을까 입을까 마실까 하는 세상의 것도 천국의 열쇠와 함께 우리에게 더하여 주실 줄을 믿습니다. 그리하여 승리하고 하나님께 인정받고 자녀의 권세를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날개새 가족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번 기도하시겠습니다. 군자는 무엇을 생각할 때 이익인가 손해인가를 생각하지 않고 의로운 일인가 불의한 일인가를 생각한답니다. 믿음의 사람은 아무리 이익이 돼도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면, 하나님의 식이 아니면 사양할 줄 알고, 사람이 떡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이렇게 대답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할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하고 살면 무엇을 먹을까 입을까 하는 것은 더하여 주신다 하셨습니다. 천국의 열쇠를 주신다는 뜻이 거기에 있는 줄을 믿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날개새 가족들은 사무엘의 두 아들처럼 이익을 따라 판결을 굽게 하는 그런 유의 사람이 되지 않고 하나님의 의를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의를 따라 삶으로 하나님의 모든 것을 더하여 주시는 복에 증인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 오늘 설교가 사실은 제가 참 중요하게 생각하는 말씀이거든요. 제가 귀히 여기는 것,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면 자녀의 권세를 주신다. 천국의 열쇠를 얻는다. 이 모든 것을 더하여 주신다. 그러나 욕심의 눈이 어두워서 이익을 쫓아 살면, 욕심을 쫓아 살면 하나님도 잃어버리고 의도 잃어버리고 이익도 잃어버리고 열쇠도 잃어버리고 산다. 응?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매우 중요한 진리인 것 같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날개새 가족 여러분, 믿음의 군자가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를 믿으면서 소인배처럼 무엇을 먹을까 그것에 의해서 쫓아 사는 사람이 되지 말고, 욕심에 끌리는 사람이 되지 말고 하나님에 이끌려 살아가는 우리 저와 여러분 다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내일 또 뵐게요. 여러분 사랑합니다.